보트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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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립!
여러분, 지금 저희는 산과 하늘과 바다 모두가 푸른, 그리고 어, 느림의 미학이 돋보이는 슬로시티 청산도로 가는 어, 여객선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배 삼 층 야외에 올라와 있어서요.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아, 청산도는 완도에서 약 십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으로 배를 타면 한 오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저희가 청산도에서 얼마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지 기대해 주세요.
You're the kind of guy I can't keep my eyes off. You're the kind of guy I just can't get enough of. And I know this is crazy, but I'm crazy about you. Last, and I just
청산도는 영화 서편제를 촬영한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주인공 일가가 황토길을 내려오며 진도 아리랑을 부르는 장면은 우리나라 영화 장면 중 가장 아름다운 장면으로 손꼽힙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망경 창파에 전복도 많고 쪼나야 박가나 전복 먹으러 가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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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하늘, 바다, 산이 모두 푸른 청산도는 세계적인 슬로우시티로 지정된 섬입니다. 마을과 마을을 연결하는 슬로우길을 걷는 것이 인기인데요. 아름다운 풍경에 취해 저절로 발걸음이 느려진다고 해서 슬로우길이라고 합니다. 조용히 걸으면서 진정한 나와 만날 수 있는 시간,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싶다면 청산도에서 조금 느리게 걸으며 마음 넓은 바다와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 멀리 손님 실은 배가 들어오고.
자, 박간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들 요거 보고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저희는 지금 범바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청산도의 푸른 바다가 저 전망대 위에 올라가면 다 보일 수 있어요.
Waste your time.
자, 여러분, 제 뒤로 보이는 이 바위가 바로 청산도의 범바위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범, 호랑이가 생각나시죠? 옛날에 이곳 청산도에 호랑이가 살았었는데 그 호랑이가 이 바위를 향해서 어흥 하고 울부짖었더니 더 큰 울음소리로 돌아와서 호랑이가 아, 자기보다 더 큰 호랑이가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청산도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 후부터는 청산도에 호랑이가 살지 않았다고 하네요. 지금 이곳에 굉장히 어, 경치가 좋은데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 이곳 범바위 전망대에서 좌측으로는 어, 여수의 거문도, 그리고 우측으로는 어, 제주도까지 어, 볼 수 있는 어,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어, 다른 곳보다 자기장이 굉장히 높게 측정이 돼서 어, 나침반을 가지고 이 바위 앞에 서면은 나침반 바늘이 심하게 흔들릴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곳에 오면은 몸에 좋은 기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어, 이야기도 있습니다.
한 십오 년 정도 됩니다. 느림의 행복이죠. 너무 세상이 빨리빨리 돌아가다 보니까 좀 천천히 가자는 뜻에서 또 아시아 최초 슬로시티로 지정이 됐고 대단히 열성적입니다.
네. 네.
이게 아주.
아, 열성적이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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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선거에 대해서 주민들의 관심도 많고
아, 예, 관심이 많고 또 그때 되면은 여론도 많이, 예, 부정부패 뭐 이런 거 <laughs> 없어지면 되죠.
조성이 되고.
뭐 <laughs> 국회의원들이 좀 뭐 깨끗하고 어, 바른 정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것이 자연산 오! 꽃멍게입니다. 꽃멍게 맛있겠죠? 자, 그리고 아, 이 못생긴 게 바로 돌멍게랍니다. 우리가 평소 도시에서 보는 멍게랑은 좀 완전 다르게 생겼네요. 우와! 우와! 해삼이에요! 기운 빠졌다가도 요놈이면 벌떡 일어나요!
아, 맛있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멍게. 음! 하나 더. 음! 음! 신선함이 살아있네. 자, 이번에는 바다의 인삼, 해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해삼. 어떠서 어려서 그냥 씹히는 맛이 개맛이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좀 아는 가이드 한전복 씨를 모시고 완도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복 씨.
안녕하세요.
<laughs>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특이하신데요.
네.
어, 이 컨셉이 뭔가요?
아, <laughs> 그냥 재밌으라고 했어요.
좋은 멋진 여행지가 있다면 한번 소개를 해 주시겠어요?
네, 물론이죠. 아, 지난주에 대구편을 봤는데요. 아, 대구도 멋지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
근데 대구 못지않게 이곳 완도도 굉장히 멋진 곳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곳이 완도타워입니다.
아, 완도타워.
예, 예.
우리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이 완도타워죠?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이 완도타워는요, 지금 이천팔 년에 준공됐고요.
네.
예, 높이가 약 칠십육 미터에 달합니다.
아. 아, 네?
완도하면 청산도입니다.
청산도 들어봤습니다.
예, 예, 예.
혹시 서편제 영화 찍었던 곳. 아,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명사십리 해수욕장이에요. 예, 예.
명사십리. 네네. 울명의 모래사, 우는 모래.
그렇죠. 그, 그렇죠.
네.
모래 우는 소리가, 그저, 아야.
네. 아니, 오늘 닭 잡겠어요, 이러다가.
그러게요.
네.
그저, 십리 밖까지 들린다고 하여서,
자, 이번에는 완도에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꼭 드셔보시라고 추천해주고 싶은 먹을거리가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맞습니다. 네.
예, 강원도 오징어 물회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완도는요, 전복과 오징어 다 들어가요. 한치도 들어가고.
아, 그렇군요.
완도 광어가 굉장히 유명해요.
네. 아, 완도에 광어도 유명하군요.
그렇죠.
아, 이거는 지금 <laughs> 예.
예. 엄마예요. 예, 엄마. 전복 삼계탕은 다른 지역도 하지만 그 산지에서 직송하는 전복이 들어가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자, 우리 좀 아는 가이드 한전복 씨. 자, 끝으로 우리 완도로 이행시를 한번 지어보면서 <laughs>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즉흥적으로 이행시나 삼행시 짓는 거 좋아해요.
그러세요.
네.
네.
자, 완,
완도로 오세요.
도!
또 오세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여행 파트너 중에 한 분 나와보세요. 지금 쪼다님 와보시죠. 자, 여러분, 장보고 앞에 서 있어도 꿀리지 않는 외모, 우리 여행 파트너 <laughs> 쪼나님입니다. 자, 근데 오늘 저랑 옷도 똑같이 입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laughs> 자, 완!
완전한 완도.
도!
도.
못하시겠어요?
네.
제가 할까요?
네.
띄워주세요.
완.
완전 짜증나잖아.
도.
도대체 왜 이렇게 자꾸 갑자기 시키는 거야?
Love is a journey, love is a journey.
예전에 이제 완도군 이렇게 지형이 어, 용이 여의주를 물고 있는 형상이라고요. 그래서 용 머리 부분이 보시면 이제 여객선 터미널 있는 데고요. 지금 이제 그 지형의 변화가 많이 생겼는데, 그 다음에 그 여의주에 해당되는 부분이 보시면 저 앞에 있는 섬 구슬같이 동그랗게 생겼다 해서 주도로 합니다. 그 구슬 주자 써가지고요. 네, 천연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너무 설명을 잘해주시는데 누구신가요?
아, 저기 저 타워 여기 직원입니다. <laughs> 예, 예.
공무원이신가요? 좀 노시는 공무원이신가요?
예?
좀 노시는 공무원이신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I take a breath, don't lose my time with falseness. Take it easy, don't waste my strength.
음, 음, 이거 한번 드셔주세요. 음, 음.
Strange game you play. Oh, oh, now I know who I wanna be. Straight on my feet, I can keep my head up. I'm not perfect, but wisdom guide me up. Reach my aim with respect, that's it, I reject.
음. 자, 대구 알, 대구 알. 제가 수천 마리의 대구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Give me peace of mind. I'm fine to don't cross the Line.
저희는 지금 완도에서 굉장히 유명한 카페에 와 있는데요. 이 카페가 유명한 이유가 바로 이 빵 때문입니다.
네.
이 빵 이름이 뭐라고요?
전복빵?
장보고빵.
아, 장보고빵.
<laughs> 이 전복 한 마리를 통째로 넣어서 만든 빵입니다. 자, 유명하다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우리 어, 시식 파트너 <laughs> 쪼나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은 좋아요. 비주얼은 좋아요. 전복 맛이 나요?
음,
빵 맛도 나요?
음,
그 두 개가 섞인 맛이에요?
네.
네, 먹어보니까 뭐 나름대로 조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맛이라고 하겠네요. 그리고 또 이 집이 음, 특별한 음료를 판다고 하는데 요거 요게 이름이
Seaweed 라떼.
음, seaweed 라떼라고 해요. 이 완도에서 자라는 어, 해초들을 <laughs> 넣어서 어, 만든 음료인데 그런 만큼 건강에 좋을 거라고 합니다. 이것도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크림이나 우유 맛이 많이 느껴지고요.
어, 크림 맛있다.
대한민국을 즐겁게 여행하는 보트립 완도편 여행 파트너를 소개합니다. 쪼나!
여리!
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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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쫌노공과 걸거지 쫌노공과 찐! 요즘 완도에선 이분이 대세이십니다. 완도 소찬휘 황인숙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이곳 먼 곳 완도까지 온 게 <laughs> 단지 전복도 전복이지만 정말 노래 잘하시는 우리 네.
네.
황인숙 님께 어, 노래 잘하는 법을 좀 배워보려고 찾아온 것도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무튼 내 안에 있어 이게 힘들어요.
네.
몸을 조금 이렇게 좀 힘을 딱 바짝 땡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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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땡겨.
땡겨서 내 안에 있어 이렇게.
오!
몸이 안 올라가는 것 같다면 손을 같이 올리세요. 이렇게 손을 같이 써 하고 같이.
손을. 써! 내 안에 있어.
맞아.
내 안에 있어.
자, 다시 들어가요.
손만 올라가네, 손만.
손 들리지 마시고요. 자, 손.
내 안에 있어.
잔인한 이렇게 입에 조금 힘을 주니까 되더라고요.
네.
그냥 잔인한 뭐 이렇게 속삭이듯이 하지 말고 잔 입술에 조금 힘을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네. 아니, 근데 입모양도 입모양이지만 잔인한 이, 이, 이 끝부분을 참 신기한데.
네. 이게 약간 끝을 돌려야 돼요.
네.
잔인한 잔, 응, 저 약간 당겨야 돼요.
이렇게 잔인한
잔인한 여자라. 아닌가요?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요.
일 번, 이 번, 자, 삼 번,
저요.
사 번, 오 번.
오 번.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차라리 나를 미워해.
넌 나를 찾지 마.
간다 간다 간다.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너는 내 안에 있어. 지독했던 사랑 따위 모두 지워버려줘. 길진 않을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Oh, sweet
어, 우리 황인숙님께서 선거관리위원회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홍보대사로서 우리 국민들에게 어, 꼭 이것만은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라고 좀 당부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요?
정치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후원을 좀 많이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저희가 우리 손으로 직접 뽑은 정치하신 분들한테 우리 손으로 후원을 하면 검은 돈 받지 않고 깨끗하게 그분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음, 음, 네, 네. 깨끗한 정치를 위해서 필요한 게 정치후원금인데 좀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그럼 정치 후원금이 뭐예요?
아야, 근데 그것도 모르고 여기 앉아 있는 거냐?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고 여기 와 있는 것이냐고.
아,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그 <laughs> 정치연금이란 이제 우리 국민들이 직접 어, 자발적으로 정치하시는 분들한테 어, 후원을 해줘서 음, 그분들이 좀 더 일을 어, 투명하고 열심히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어, 후원을 하는 거죠. 그런 제도 같아요.
그러면 제가 후원금 내고 싶은데 어떻게 내야 돼요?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정치 후원금 하는 그 곳에 가서 홈페이지에 거기서 이제 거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 신용카드 쓰시잖아요.
아, 많이 쓰십니다.
<laughs> 신용카드 포인트 그걸로도 가능하고요. 어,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끝으로 정치 후원금으로 오행시를 어, 지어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정!
정치할 때
치! 치사한 돈 받을겨?
후!
후원금 있잖아.
원!
원래 후원금으로 정치하는겨.
금!
금지된 돈 받지 말고 후원금으로 깨끗한 정치 합시다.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한디? 무엇이 중하냐고.
히또다 히또!
<laughs> 뭐라고요?
히또다 히또! 사랑해 사랑해 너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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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너를 사랑해.
Love you.
히또 히또.
<laughs> 쫌노공의 보트립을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보트립!